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9월 30일 일단 오늘 점검을 안 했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도 점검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10월 업데이트 사전 안내 보시면은 제가 일주일 전에 알려드렸던 그 중국 피파모바일 내용을 그대로 이제 업데이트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보시면은 8월에서 9월 보상 개선 and 컨텐츠 개편 내용 나와있죠. 일단 9월 16일 목요일 이벤트 리그 변경 안내, 후원 이벤트 종료 안내, 그리고 시뮬레이션 리그 신규 시즌 보상 변경 안내, 그리고 매일 훈련 변경 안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변경 안내가 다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는 이제 10월 14일 이후, 그러니까 10월 중순 이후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내용들입니다. 국가대표팀 엠블럼 업데이트, 이제 뭐 국가대표 유니폼 같은 것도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중국 피파 모바일에서 보여드렸죠. 프랑스 팀을 제가 그 문양을 맞췄었는데 이제 유니폼도 프랑스 국대 유니폼으로 바뀐 거를 알 수가 있듯이 이제 이것도 똑같이 이제 유니폼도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팀 개인기 컨텐츠 업데이트. 이제 이것도 개인기도 역시나 제가 이제 별에 따라서 이제 개인기가 다 다르다는 걸 제가 보여드렸고, 손흥민 선수 4성짜리로 이제 개인기 4개를 쓸 수 있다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인게임 내 사운드 영역 일부 컨텐츠 추가, 응원가, 팀 응원가, 관중 소리, 환호, 그리고 다국어 해설. 제가 알기로는 영어하고 스페인 해설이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영어 해설하고 그 다음 스페인 해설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어 해설도 제가 들어봤었는데 진짜 고급지더라고요. 진짜로 느낌이. 이제 약간 EPL 느낌 내고 싶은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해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콘텐츠 개선, 경기 중 헤더 밸런스 조정, 일부 개인기 밸런스 조정, 선수팩, 애니메이션 스킵, 다시 보기 저장 가능, 저장 기능, 그리고 경기 중 포메이션 내 선수 간 포지션 교체, 그리고 서브 최적화, 그리고 로그인 화면, 메인 화면, 메인 UI 스킨 변경, 그리고 이적 시장 개선. 이것도 이제 미터님께서 예전에 이제 이야기했었던 내용인데 이제 이것도 고친다고 합니다. 높은 진화의 단계의 선수들을 거래가 원활해지도록 상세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라고 나와있죠. 그리고 각종 버그 수정, 이런 식으로 이제 10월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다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 뭐 댓글 반응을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네, 반응들이 다 나오고요. 현재 뭐 여기 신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중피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하는 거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중피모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본체여가지고 그 본체를 따라가는 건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